통가리로 국립공원은 뉴질랜드 최초의 국립공원입니다. 지금도 화산활동이 계속되는 활화산과 특이한 화산지형 그리고 아름다운 호수들이 산재되어 있어서 1년 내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 공원 내에 있는 그 통가리로 트레킹 코스는 세계 10대 트레킹 코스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반지의 제왕 촬영지로도 유명하죠. 이 코스는 보시는 지도에서 빨간 선으로 표시된 그 망아테포포 계곡에서 시작해서 나우르호의 산과 그리고 통가리로 산 사이의 화산지대를 지나 그 케테타이 주차장까지 가는 약 20km 정도의 트레킹 코스입니다. 이른 새벽에 그 셔틀버스를 타고 트레킹 출발점으로 향합니다. 예, 출발점에 도착했는데요. 날씨가 상당히 쌀쌀했습니다. 외국인들은 보면은 엄청 옷을 두껍게 입었어요. 근데 저희는 그 뒤에서 보시겠지만 복장을 너무 단촐하게 입고 와서 무지 추웠고요. 그리고 트레킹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하는 그 걱정까지 생겼습니다. 트레킹을 하러 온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요. 그분들이 이제 출발을 해서 저희도 같이 떠났습니다. 저희는 여기 처음이기 때문에 무조건 그 사람들 뒤만 쫓아가자 하고선 마음을 먹었고요. 그리고 그 소다 스프링까지는 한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길도 좀 무난히 걸을 수 있는 평지길이거나 그 완만한 그 오르막이라고 해서 마음은 좀 편했습니다. 계속해서 그 사람들 그 꽁무니만 <laughs> 쫓아가다가 좀 날이 좀 밝아지니까 마음이 좀 약간 여유가 좀 생기더라고요. 사실 이 트레킹은 여행 계획을 세울 때 이제 사전에 예약을 한 건데, 제 아내에게는 그 좀 운동이 될 만큼 걷는 정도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힘들다고 하면 안 간다고 할까봐. 그래서 등산화도 안 신고 그리고 이런 복장으로 오게 된 거죠.
출발한 지 1시간 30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초원지대가 나오고 이제 용암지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몸에서 땀도 좀 나고, 그리고 소다스프링에 거의 다 왔음을 알려주는 이정표가 보입니다. 소다스프링을 지나면서 본격적인 이제 트레킹이 시작되고요. 그리고 어마무시한 문구를 적어놓은 안내판도 보입니다. 화산이 폭발할 때 분출된 그 용암들이 여기저기에 나뒹굴어져 있어서 이곳이 그 최근까지 화산 활동이 활발했던 그 화산지대임을 짐작하게 하네요. 아직까지도 그 땅에서 화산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어서 경외스럽기도 하고 다소 두렵기도 했습니다. 이곳의 날씨는 그 알다가도 모르겠더라고요. 바람이 거세게 불다가 또 잠잠해지고, 그리고 날은 밝았다 어두웠다를 반복해서, 그러다 보니 그 트레킹하는 사람들의 복장도 아주 진짜 가지각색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가파른 오르막길을 오르게 되면 오른쪽에는 보이는 그 나우루호의 산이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통가리로 산이 있습니다. 거대한 그 용암지대와 용암 계곡을 보면서 인간은 그 위대한 자연 앞에 서 있는 나약한 생명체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이 트레킹을 하면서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었던 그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우루호의 산을 옆에 끼고 걷다 보면 오래전에 그 화산 폭발로 생겨난 그 아주 넓은 평평한 지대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곳이 사우스 크레이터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축구장의 5배나 되는 아주 큰 분화구입니다. 마치 그 사막을 걷듯이 천천히 걸으면서 모처럼의 여유와 편안한 마음을 가져봅니다.
이 사우스 크레이터를 이제 지나면은 이제 길이 좀 험해지고요. 그리고 경사길도 좀 가파라집니다. 그리고 4시간 동안을 계속 걸었기 때문에 체력이 바닥날 때라 지금은 그 휴식이 좀 필요합니다. 잠시 동안 그 달콤한 휴식을 마치고 다시 험하고 미끄러운 오르막 산행을 계속합니다. 아마도 이 구간이 가장 힘들었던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드디어 통가리로 트레킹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분화구인 레드 크레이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붉은색 잎을 쫙 벌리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유황 냄새가 진동하는 것으로 봐서 아직도 이곳이 화산활동 중임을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레드 크레이터를 배경으로 사진 몇 장을 찍고 이제 험난해 보이는 능선을 따라 정상으로 향합니다. 네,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한 4-5시간 걸렸는데요. 근데 정상의 모습은 기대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진짜 정상 같지 않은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실망도 잠시. 눈앞에 아름다운 호수가 들어왔는데요. 그 와이오타프에서 봤던 그 에머랄드 빛의 호수였어요. 정상에서 사진 몇 장을 찍고 그 아름다운 호수를 보러 내려가는데 그 내려가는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화산으로 분출한 돌이 많고 그리고 경사도가 심해서요. 굉장히 미끄러웠습니다. 아마도 등산화를 신었다 해도 내려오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아름다운 에머럴드 호수를 한번 감상해 보시죠. 주변의 지열지대에서 흘러나온 광물질로 인해서 이렇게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곳에 온 대부분의 trekker들이 이 호수를 보기 위해서 온다고 합니다. 에머럴드 호수 옆에는 아주 넓은 그 분화구인 센트럴 크레이터가 있고요. 에머럴드 호수를 조금 지나면 블루 호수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그 화산 폭발 후에 지하수가 흘러들어와서 만들어진 호수라고 합니다.
트레킹의 하이라이트인 그 아름답고 멋진 호수와의 만남을 끝내고 이제 산을 내려갑니다. 산과의 아쉬운 작별을 합니다. 하산은 시원스럽게 펼쳐진 내리막길로 시작을 합니다. 타우포를 멀리 바라보며 넓게 펼쳐진 갈대밭길을 걷습니다. 좋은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내려오는 길이 아주 지루하고 볼 것도 별로 없어서 힘이 엄청 들었습니다. 무지 힘들었지만 아름다운 광경을 보며 감격했던 통가리로 트레킹의 9시간 여정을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